그 중에서 AC 있는 거는 여기 중간에 요 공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CA랑 sin B를 알고 있다. 그래서 C랑 A랑 sin B를 안다라는 것은 B 각에 대한 정보를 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각을 알고 여기를 알고 여기를 알고 있을 때 우리는 아까는 코사인 법칙으로는 B를 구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됐죠. 코사인 법칙 쓰면 B제곱은 A제곱 C의 제곱에 뭐시기 뭐시기 하고 코사인 B를 어떻게 곱해서 빼주고 하면 오, B 되네. 코사인 법칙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삼각형 넓이는 여기 SAS 조건에서는 삼각형 넓이는 중3 된 거니까 그냥 길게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높이가 뭐냐라는 건데, 높이는 B랑 C를 이용하면 C 곱하기 sin B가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의 높이는 C 곱하기 sin B가 되고, 얘를 높이로 얘를 밑변으로 하면 당연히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얘가 높이, 얘가 밑변, 삼각형의 2분의 1, 얘를 여러 가지 방향으로 적은 게 삼각형 넓이 공식입니다. 중3 때 그대로니까 얘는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 공식 중에서 헤론은 알면은 정수일 때는 좀 편하긴 해요. 모르는 친구도 있을 테고 아는 친구도 있을 텐데 요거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때라는 것은 요 부분은 사인 법칙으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얘는 중2 때 처음 나왔었는데 요거는 계속 나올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어쩌면 얘가 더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책에 있는 헤론 법칙의 증명은 솔직히 뭐 복잡해서 여러분이 이걸 갖고 그렇구나 라고 이야기는 좀 무리일 것 같습니다. 활용 방법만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헤론은 세 변이 정수로 나와 있을 때가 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더해서 짝수가 되면 좋겠네. 그러면 뭐 한 우리가 잘 아는 3, 4, 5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삼각형이 3, 4, 5가 된다 그러면 3이고 4가 되고 5가 되면 90도라서 넓이가 6이 됨을 알 수가 있는데 증명하기가 쉬우니까 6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헤론은 어떤 공식이냐면 small s라는 변수를 가져와야 되는데 small s는 세 변의 합을 2로 나눈 겁니다. 그러면 3, 4, 5, 우리는 아직 6을 모른다고 가정합시다. 3, 4, 5를 다 더하게 되면 10이죠. 그래서 이런 삼각형에서는 small s는 뭐가 되느냐 그러면 2분의 3 더하기 4 더하기 5가 되고 6이다. 그러면 헤론에서 large S가 넓이인데요.
얘는 small s랑 small s랑 small s에서 각 변을 뺍니다. small s에서 각 변을 빼고요. small s에서 각 변을 빼고요. 얘가 넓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죠. 증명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옛날 뭐 그 유클리드 방법도 있고 방접원을 이용한 증명도 있고, 증명은 뭐 솔직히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세 변을 더해서 2로 나눈 거 6을 구했다면 여기다 그대로 적습니다. 6, 6 빼기 뭐 3부터 할까요? 6 빼기 3 하면 여기 3이 되고, 6 빼기 4 하면 2가 되고, 6 빼기 5 하면 1이 되고, 6 곱하기 6이니까 얘는 6이 되겠다 해서 원래 넓이 6이랑 같구나라는 얘기죠. 그래서 회로는 변이 정수로 이렇게 정수, 정수, 정수로 주어져 있는 직각삼각형 아니어도 뭔가 좀 도움이 되는 형태입니다. 알아두면 손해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외접원 반지름을 알 때, 세 변을 알 때 넓이를 어떻게 할 건가? 이거 솔직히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2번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해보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에 뭐 해볼까요? BC의 sin A 할까요? BC의 sin의 A다라는 형태라면 여기를 만들 거면 여기에서는 sin이 없어주면 되죠. sin 대신에 뭐를 적으면 될까? 2분의 1 BC의 sin A 대신에 2R분의 A 적어주면 되는 거잖아. sin 법칙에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그래서 이거 정리한 게 4의 large R의 A, B, C다. 뭐 거창한 공식 같지만 요거 하나만 바꿔준 게 요 공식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 사인 법칙으로 B 대신에 뭐를 적어줄까? B 대신에 넘기면 2R의 sin B가 되겠죠. C 대신에 sin C 넘기게 되면 얘는 2R의 sin의 C가 되고, 얘는 원래 있던 거죠. sin A 적어주고. 그러고 나서 이쁘게 정리해 보니까 2분의 1 요거 하나 약분되고 나서 남는 거 2랑 R 제곱이랑 sin A에 sin B에 sin C에 뭐 이런 형태로 해서 뭔가 그럴듯한 공식이 나오는데, 결론은 원래 있던 요 공식에다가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한 문자로 하나의 좀 디자인으로 정리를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따로 암기하지 마시고 기존에 있는 요 넓이 공식에서 변을 각으로 바꾸어 버리면 요런 형태가 나오는 거고, 각을 변으로 바꾸어 버리면 요런 형태가 나온다라는 유도의 그 원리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필요하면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얘는 알고 있습니까? 여기다가 좀 터치를 해볼게요.
내접원의 반지름이랑 내접원이 뭐 이런 정도 좀 큰가요? 요 정도 합시다. 내접원이 반지름이 여기 접하고 여기에 접하고 여기에 접할 텐데 여기 반지름이 R입니다. 그러면 얘를 삼각형을 요 내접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삼각형을 쪼개보면 요런 삼각형과 노란색 삼각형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주황색 삼각형과 파란색 삼각형으로 전체로 이렇게 쪼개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전체 넓이는 파란색 삼각형 더하기 주황색 삼각형 더하기 노란색 삼각형인데, 파란색 삼각형은 뭐냐 그러면 밑변이 C고 높이가 반지름 R입니다. 2분의 1의 C의 R이 되고, 주황색은 2분의 1의 밑변이 B가 되고 삼각형의 높이가 R이 됩니다. 노란색 삼각형은 2분의 1의 R의 A의 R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2분의 1의 R에 묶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형태고, 얘가 이거 통틀어서 제일 중요합니다. 삼각형 한글로 적을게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어디 여기다 적을까요? 중요, 중요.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은 당연히 들어가고요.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라는 형태로 얘는 언젠가는 몇 번은 마주할 겁니다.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넓이랑 내접원의 반지름이랑 삼각형 둘레랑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알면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힌트입니다. 반드시 기억. 자, 삼각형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밑에 사각형으로 가봅시다. 자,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에서는 얘는 이렇게 잘라보면 삼각형 두 배 한 거죠. 삼각형은 원래 2분의 1이 있었거든. 그래서 사각형은 그냥 두 배 하면서 2분의 1이 없어졌어요 라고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사각형은 두 배. 대각선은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 대각선은 요거 보조선을 좀 그어볼까요? 얘랑 얘랑 보조선 그어보면 여기가 세타인데 얘랑 같습니다. 세타고요. 그 다음 여기 대각선이 여기서는 여기랑 같은 개념이죠. 여기 B는 얘랑 같고요.
만약에 그냥 AB의 사인의 세타 한다 그러면 바로 위에 뭐가 있죠? 요거 사각형 전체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B 사인 세타 하게 되면 이 전체 평사를 구하는데 중간에 알맹이 사각형은 얘랑 얘랑 넓이 같고요. 얘랑 얘랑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으니까 전체에다가 2분의 1 해주게 되면 요 알맹이 사각형 넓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대각선 할 때는 AB의 사인 세타 하면 요 바깥 테두리 넓이가 나와서 2분의 1을 해줘야지만 속에 있는 알맹이 사각형의 넓이가 되겠다라는 형태로 생각해 주면 됩니다. 자, 삼각형 ABC에서 AB 길이 알려줬고 넓이 알려줬습니다. 중간에 끼인 각 물어보죠. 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풀이 있으니까 바로 보겠습니다. 넓이는 2분의 1의 AB의 sin C다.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sin C는 2분의 루트 3이 나오는데 원래 여기 아까 60도 120도 두 개 나왔었죠. 근데 예각 C라고 알려줬으니까 아, 얘는 두 개 중에서 60도 120도는 아니에요 라는 형태로 공식에다 바로 대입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C에서 B는 4고 A는 135도이고 넓이가 2다. 요거는 요 그림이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A가 135라고 굉장히 둔각이죠. 그럼 A를 여기다가 잡은 다음에 135 하고 나서 삼각형을 대충 그리게 되면 맞은편에 얘가 제일 길 것 같아요. 그 다음 이름을 B랑 C랑 달아줬다 그러면 B가 4가 된다라는 말은 여기 각 B에 대한 반대편이 4가 돼요 라는 의미인 거고, 얘는 모르겠고요. 135도. 넓이를 알려줬네요. 넓이가 2라는 말은 얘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겠죠. 여기 C의 반대편이니까 small c 하겠습니다. 넓이 2는 2분의 1에 small c에 small b에 sin a 하게 되면 넓이를 구할 수 있고, sin a가 135도 대입하고 하면 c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C를 구하면 c는 루트 2다. 자, 그 다음 생각해 봅시다. 얘가 루트 2라는 것은요, 또 아는 거 적어볼까요? 얘 알고 있고, 각 알고 있고, 요거 알고 있고, 넓이는 써먹었으니까 됐고. 그럼 이거 SAS 조건에서 반대편 A 물어봤네요. A는 어떻게 구할까? 얘는 당연히 코사인 법칙이겠죠. 이 변을 알고 요 변을 알고 긴 각을 알고 있다 그러면 얘는 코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A제곱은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BC의 코사인 135에서 대입해서 구하게 되면 A를 알 수 있다라는 뜻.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가 단독으로는 쉽죠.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하고 넓이하고 적절한 힌트가 나올 거고, 그거 이래저래 조합을 해서 필요한 걸 찾으면 됩니다. 그 다음 삼각형의 세 변을 알 때라는 이 변을 딱 세 개를 보는 순간 여러분이 가장 먼저 떠오를 거는 코사인 법칙일 겁니다. 세 개를 가지고 있으면 그냥 흐름을 생각해 볼게요. A랑 B랑 C랑 세 개를 안다고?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코사인의 A나 B나 C나 A라고 통칭할게요. 코사인을 구할 수 있습니다. 코사인을 구할 수 있으면 자동적으로 사인 A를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사인 A랑 나머지 BC를 가지고 얘랑 얘랑 결합을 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 넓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인 A를 알게 되었고 small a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요 둘을 합치게 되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2R 또는 R을 알 수가 있는 형태겠죠. 그 다음에 넓이를 방금 구했고요. 여기서 넓이를 구했고 ABC 세 개를 안다라는 것은 둘레를 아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ABC랑 둘레랑 여기에서 한 삼각형의 넓이랑 합치면 내접원의 반지름 R을 알 수가 있겠죠. 요거 아는 공식은 S는 아까 2분의 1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둘레 A 더하기 B 더하기 C 형태로. 그럼 방금 배운 게 거의 다 나왔죠. 요런 형태로 해서 구해보면 됩니다. 계산은 책에 여기 풀이 있으니까 논외로 치고 그냥 흐름만 생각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세 변을 주어졌다? 그러면 거의 첫 번째로 접근해야 될 것은 코사인 법칙. 코사인 A, 코사인 B, 코사인 C 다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코사인을 구했다. 코사인 구하고 나면 여기서 안 그치고 그거 가지고 사인을 구하는 형태로 갈 수는 있습니다. 물론 얘에서 얘가 어떤 값이 나왔을 때 2분의 1이 나왔을 때 30도인지 150도인지는 이거 그림 간단하게 그려보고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각인지 둔각인지는. 그래서 사인을 알게 되었다. 그러면 A랑 사인 A 가지고 넓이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A랑 사인 A, 넓이는 아니죠. BC랑 사인 A 가지고 넓이 구할 수 있는 형태인 거고, 그 다음에 A랑 사인 A 가지고 사인 법칙에 의해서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세 개 다 합친 거 둘레랑, 여기서 오는 거는 둘레죠. 둘레랑 여기서 구한 삼각형의 넓이랑 요 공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내접원의 반지름 small r을 구할 수 있다까지. 이게 배운 것처럼 거의 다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흐름을 잘 생각을 해주시고.
책 밑에 보면 헤론 설명이 있는데 여러분 까먹을까봐 연습 한번 해볼게요. 헤론이 넓이를 구할 때 방금 했던 이 방법을 쓰지 않고 딱 봤을 때 정수네? 3개 더하니까 정수네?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5, 7, 8, 20이네요. small s가 그러면 2분의 세 변의 합 이런 형태였죠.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20이니까 2를 나누면 10이 된다. 그래서 정수일 때 넓이 구하는 거는 헤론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large S 넓이는 루트의 small s, 여기에서는 한 개씩 뺍니다. 5를 빼면 5가 되고 7을 빼면 3이 되고 8을 빼면 2가 되고 해서 정리해보면 얘랑 얘랑 10이 되고 10이고 밖으로 나가니까 10에 이게 헤론 법칙을 쓸 때의 장점입니다. 정수변을 가지고 있을 때 넓이만 구한다면 헤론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증명은 논외로 치고 계산을 이렇게 한다라는 것은 좀 익혀두시길 바라고요. 이거는 뭐 굳이 안 적어도 sin A를 물어봤고요. 넓이가 40이다. 평산이가 2분의 1이 없었죠. 그래서 얘는 40이라는 넓이는 2분의 1이 없이 10 곱하기 8 곱하기 sin의 A라는 형태로 평행사변형을 계산을 했고요. 넘겨서 sin A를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A 2분의 1이니까 30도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등변사다리꼴이라는 말이 뭐냐 그러면 대각선 길이가 같다는 소리입니다. 등변사다리꼴은. 그래서 등변사다리꼴에서 넓이 AC가 6이다. AC가 6이 된다라는 말은 AC랑 BD랑 둘 다 6이 된다라는 이야기고, 대각선의 사이각이 30도고, 얘를 만약에 아까처럼 6 곱하기 6 곱하기 사인에 30 하게 되면 뭐가 되었습니까? 바깥 테두리 사각형이 나왔죠. 그래서 얘를 곱하기 2분의 1을 해줘야지만 안쪽 사각형 넓이가 되더라 라는 이야기고, 여기 대입하게 되면 2분의 1 해서 넓이는 9가 되겠다. 단독 넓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넓이도 마무리.
자, 연습문제 265번인데 방금 그 활용 파트에서 이 연습문제 있는 것 중에서 학교 시험에 과연 뭐가 나올래 하나만 고르세요 그러면 아마 나는 265를 고를 것 같아요. 가장 잘 나오는 형태고 물어보는 것도 평이합니다. 중학교 때 배운 성질 중에서 각의 이등분선 성질, 여기 그림이 있는데요. 근데 그림을 안 잘라서 여기다 바로 이야기할게요. 여기 만약에 각이 두 개가 같다 그러면 여기 A 대 B는 C 대 D의 B가 같아요. 이건 기억이 나죠. 이게 그냥 여기 삼각형에서는 자주 등장을 하는 형태인데, 그러면 그거를 알고 있는데요. 우리는 아직 각이 같다라는 걸 모르는데 문제를 읽어보니까 15, 20은 주어져 있고요. BC를 3대 4로 내분하는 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가 3대 4의 비를 가지고 있다고? 내분점이라고? 다시 보니까 얘가 3대 4인데요. 여기도 3대 4지. 아, 그러면 이렇게 끄어보니까 얘가 각의 이등분선이구나라는 힌트를 요런 형태로 준 것 같아요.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얘가 120도래. 그러면 요 각각의 각이 60도, 60도라는 것도 알게 되었죠. 그러고 나서 AD를 잇는 직선, 여기를 물어봤습니다. 얘를 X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AD를 어떻게 구할까? X를 어떻게 구할까? 여기 120도, 60도인데 아무리 봐도 코사인 법칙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얘가 넓이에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무슨 소리냐 그러면 여기다가 좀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요 삼각형에서 얘가 좀 짧으니까 이쪽으로 요렇게 생긴 삼각형의 넓이, 요것은 요렇게 생긴 삼각형과 더하기 요렇게 생긴 삼각형 두 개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잖아. 얘는 120도고요. 얘는 15고 얘는 20입니다. 얘는 60도고요. 얘는 15고 얘는 x입니다. 얘 60도고요. 여기 x고 얘는 20입니다. 코사인 법칙이 아니라 그대로 넓이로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2분의 1에 15에 20에 사인에 120도. 왜 여기 120도인 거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 얘는 넓이 2분의 1에 15에 x의 사인에 60도. 요거 넓이는 2분의 1에 20에 x의 사인에 60도. X 말고는 전부 다 계산이 가능한 형태잖아. 얘는 전부 다 상수인 거고. 다 계산하면 x 구할 수 있겠죠. 얘가 넓이를 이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계산을 여러분들 직접 마무리해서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 성질 떠올릴 수 있어야 되고요. 이 힌트가 뭘까? 길이도 모르는데 웬 3대4? 15랑 20의 비를 빗대어서 표현을 해서 각의 이등분선을 알려주는 힌트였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넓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